미에현 토바를 가는데요. 오늘 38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선풍기랑 이런 거를 이것저것 다 챙겼거든요. 긴테츠를 타러 갈 겁니다. 마음 같아서는 맥도날드 먹고 싶어.
7時10分の鳥羽駅までのチケット買いたいんですけど。
はい。はい、特急券も乗車券も一緒ですか？
はい。
では3410円ですね。
はい。
에이. 횡돌이. 토바에 도착했습니다. 일본 이게 1차선이에요?
1차선, 2차선.
아,
근데 여기로 달리면 나 빨리 가겠다 이런 뜻인데, 어, 맞아, 맞아.
2차선이 빠르구나. 우리는 1차선이 빠르지? 아!
근데 여기가 토바수족관이거든.
네.
근데 줄이 엄청 길어서 보통 나는 여기로 다녀.
아, 신기하다. 오늘은 피부 뭔가 땀, 어마무시하게 땀으로 샤워할 것 같아서 토너 크림과 컨실러를 발랐어요.
이거 뭐야?
우와, 바다다. 진짜 좋다. 저 바위가 너무 멋있다. 그죠?
응. 응.
어? 뭔가 움직여.
새?
새인 것 같은데? 뭔가 파닥거렸어.
그치?
새다, 새. 와, 이 길이 진짜 이쁘다.
응.
어디 어디?
어,
오, 진짜네. 저 끝에 저거.
맞아. 맞아. 그 저 위에.
저 맨 끝에 있는, 보여요.
어, 줄 있는데 위에 신사같이 생긴 저기가 이제 통로래.
어.
신이 지나가는.
아, 저 줄.
저 줄 위에 이렇게 이렇게 신사같이 생긴.
아, 신상. 아, 헐.
응.
신님.
그럼
그니까요. 미쳤다. 이럴 수가 있지? 신은 진짜 있나? 모르겠다.
여기가 인간 세계고 여기가
이제 신의 세계로 왔어요, 지금.
바다가 신의 세계.
<gasps> 신님.
완전 여기서 수영하면 안 되나? <laughs>
내가 물어봤거든?
어.
내가 여기 수영해도 돼요?
<laughs> 물어봤어요? 뭐래요?
여긴 신들의 공간이라 하면 안 된다.
<laughs> 나도 신인데? 이 밧줄 진짜 어떻게 묶었을까? 무거울 것 같은데.
응.
헬기 타고 날라가. 신기해요. 지금 날씨가 오늘 38도까지 올라간다.
30, 28도.
근데 체감 보여주세요. 네.
응.
겁나 맛있어.
오이시.
응, 엄청 맛있다.
응.
와, 이거 알프스야, 알프스.
아, 여기가 알프스입니다.
스위스 안 가도 돼. 그러니까. 근데 열나도 <laughs> 날씨는 거의 동남아.
지금은 일본의 3대 신사인 이세신궁을 가고 있습니다.
응,
여기가 이제 그 1월 1일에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지 않아요? 그죠?
맞아요.
이세신궁은 다래요, 다.
아, 모든 신들이 모이는, 맞아, 맞아.
완전 최고의 신. 그러니까 1등 신 있는 데니까.
그래서 신화를 만든 약간 단군 할아버지 같은 그분을 모시는 신사.
응. 아. 그러니까 우리 오카미한테 나 좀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지금 빌러 가야 돼.
근데 진짜 거기서 부적 샀거든.
<laughs> 네. 네.
안전운전?
지금까지 계속 안전운전.
안전운전.
나 부적 사야겠다. 오마모리. 날 마무리해줘 제발.
나도 하나 사야겠다.
그러니까 이세신궁 내가 또 언제 가겠어 자의로.
그러네.
<laughs> 지금 일본 4년 살면서 처음 간다. <laughs> 처음 간다 처음.
오카게요코초. 근데 진짜 일본 같은데.
응.
뭔가 그냥 이 모든 거리가. <laughs> 그래서 시골이네, 일본 감성은.
응. 아니, 교토.
완전.
아니, 여기 아닌 것 같아.
<laughs> 단호해.
와, 두부를 내가 먹다니.
응.
완전 두부.
근데 엄마 아빠 여기 왔었거든?
여기네, 아닌가?
맞아, 맞아.
여기에요? 산다. 지금 사긴 사는데. 아, 지금
떡이 아니라 아즈키.
팥이에요?
팥.
팥만 먹는 거예요? 아, 그럼 안 먹을래.
팥만 먹는 아, 그래.
<laughs> 와, 오카게요코초 너무 귀엽잖아. 고양이.
식스 퀵픽으로 2등 나왔다.
오케이. 퀵픽으로? 이거 하나 얼마예요?
하나에 300엔.
아, 그러면 한 2개 사야겠다. 저도 1억 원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
아, 그런가? 일로 들어가면 되죠. 아, 이 열기. <laughs> 이 열. <laughs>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와. 와, 미쳤다.
이거 나무 만지면 좋은 기운이 온대.
네. <gasps> 나무야.
만질래?
한번 만져볼까? 오케이. <laughs>
다 우리가 만지니까 다 만져.
이게 바로 효과죠. 무슨 효과? 도덕 시간에 배웠는데. 사진을 찍으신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
미쳤다.
근데 저기 도리 넘어서부터는 사진 촬영이 금지야.
아, 진짜요?
어, 계단
헐.
한 칸만 더.
오마모리를 사겠습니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미에 한정인가 봐. 써 있어.
그러니까. 진짜네? 예.
밑에.
아, 그러네. 이거 진짜 귀엽다. 이게 뭐 하는 애지?
음,
샐러드 그릇.
음. 4,400엔.
<laughs> 실패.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음.
아! 이 기계 유명한 아이네.
뭔데?
이거 이렇게 소프트콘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올려준 유명한 아이 이거네.
아,
안녕?
먹을래?
아, 괜찮아요. <laughs> 아까 아이스크림 먹어서. 강아지야. 이거를 사봤어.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와, 이게 너무 맛있는데요?
식작권이랑
옙! 미티컵을 샀습니다.
이제 갑시다.
아, 귀여워. 조금 비싸지만 내가 이세에 또 언제 오겠습니까? 하는 마음으로 샀어요. 오케이.
약간 무령왕 같아.
경주 스타일 약간 경주 모티브.
그리고 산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 약간 그거는 기생충 스타일.
어, 기생충 무령왕. <laughs>
콜라보 플레이트래요. 이게 바닐라 초코, 이게 티라미수, 이게 아이스크림.
기모칼 바닐라 초코?
와, 이거 완전 초원이 여기 약간 말 뛰어들 것 같고 이런. <laughs> 진짜.
저녁에 하나도 안 보여, 진짜.
아니 가로등도 없네. 전조등에 의존해야 되는데.
맞아.
그리고 여기 펜스도 약간 없어.
없어.
이프리 펜스야.
어, 이거 우리 아까 봤던 거.
산지. 헐, 여기 나가야 되는 거야? 신기하다. 신기하다. 미친! 미친 진짜네? 나라 안 가도 되네. 나갔다. 펜스, 펜스. 하트, 하트. 아, 근데 이 풍경이 되게 안정감 있다. 이거는 선배 집 앞에 있는 허름한 이온이래요. 그리고 여기가 다리인데 길이 없어서 이렇게 가야 돼. 야우스, 애기야.
애기도 있어.
하나 데리고 가자. 날씨도 좋고 너무 좋고. 와. 바꿔서 탔어요, 차를. 근데 왜 렌터카를 탔냐면
선배가 퇴사를 할 수도 있는데 이제 회사 차에 기스나 이런 게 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냥 렌터카를 탔었거든요. 근데 렌터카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약간 도요타의 룸이라는 차였죠. 너무너무 좋았고 그 차가 되게 작아 보이는데 엄청 엄청 넓고 너무 좋아.
넓고 승차감도 진짜 좋았어.
완전 스무스해. 한 20km 타지 않았나?
더 탔을걸?
그쵸? 한 30km 탔는데 오늘 그 주유비를 따로 결제를 해야 되더라고요. 쓴 만큼. 근데 그게 한 500엔, 600엔 정도 나왔어요.
600엔 정도.
아, 600엔. 그럼 진짜 가성비가.
왜냐면 보통 그 정도 가면 2차로 2,000엔 정도.
<gasps> 몇 배야, 몇 배. 4분의 1이야. 오늘 너무 단 걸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온몰에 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겠습니다.
그 주차.
이거 약간 디지캠 스타일 아니야?
음.
그리고 이 커서 좋잖아. 편집 위치 좋잖아. 와, 너무 좋아. 힐링 지대로.
다행이다.
너무 좋아.
힐링돼서.
중식 패밀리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다 찍어놔야지. 산악당면?
모르겠다. 우리 이미지 보고 시켰는데 하나도 안 매워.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가.
응. 응. 근데 이 마라탕이 되게 일본식 마라탕 느낌. 그니까.
바삭한 교자. 맛있어?
31. 선배 감사합니다. 즐거운 이세시역에 도착했습니다. 잘 가요. 제가 또 연락할게요.
아, 뼈 사면 연락해.
오케이, 끝. 조심히 가요. 9시 57분이고 지금 나고야역에 한 30분 남았어요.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